어디선가 막 문을 엄청 두들기는 거예요. 빨리 나오셔야 된다고. 그래서 어? 이게 무슨 소리지 하고 딱 나가려고 하는데, 네, 안녕하세요. 엘르 그리고 시즈니들 안녕하세요. 태용입니다. 와, 이렇게 또 엘르랑 촬영을 함께 했는데요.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그러면은 짤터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Let's go! <laughs> 선한 마음의 태용이는 잔이한테 고구마를 열심히 까줘서 한 입을 줬지만 이제 마음속으로는 아, 내 고구마, 약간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억울한 표정을 짓는데요. 제가 줬거든요. 내가 줬는데 굉장히 억울한 표정을 짓고 있는 게 역시 나는 상반된 사람이구나, 몸과 마음이. 이제 샤랄라 활동을 끝내고 스태프분들이랑 회식을 했는데 거기에서 기억이 너무 좋아서 멤버들도 한번 데리고 가야겠다 싶어서 예약을 해서 갔었었는데 제가 또 늦게 도착을 했어요. 레스토랑 직원분들께서 이제 풍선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갑자기 생일 축하 노래를 막 다 같이 불러주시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, 그 기분이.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었고 또 멤버들이 노래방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유타가 보통 노래방을 가면은 노래를 안 불렀어요. 갑자기 최애야에는 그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부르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노래방에서 유타가 그거 노래 불러주고 또 세 명은 거기서 춤추고 <laughs> 그러면서 놀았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<laughs> 왜 이렇게 다소곳하냐면요. 사실 이때 이제 제가 틱톡을 초창기 때 찍었을 때다 보니까 부끄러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때도 사실 진짜 슬픈 해프닝이었는데 말씀드릴까요? 이거 진짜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이때 저희가 격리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막 문을 엄청 두들기는 거예요. 빨리 나오셔야 된다고. 그래서 어? 이게 무슨 소리지 하고 딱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호텔 방 안에 물이 차기 시작했던 거예요. 그때 이제 배수관이 터져가지고 호텔에 진짜 저희가 있던 그 복도가 다 물바다가 됐었거든요. 그때도 재밌는 썰이 있었죠. 아, 긴장돼.
손 좀 잡아주세요.
보통 이런 장난 아닌 장난을 많이 치죠. 이때 근데 은근히 좀 긴장했던 것 같아요. ambassador로서는 처음 갔던 패션쇼였었어가지고 좀 긴장을 했었던 것 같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시즈니 분들이 그 이제는 QR로 이제 드라이브로 들어가서 편지를 볼 수 있게 해주셨더라고요. 예쁘게 담아주셔가지고 잘 읽어봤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 정말 루키즈 때부터 봐주셨던 분들이 또 그렇게 편지를 또 써주시곤 하거든요. 그때부터 저를 보셨던 팬분들이 있기에 제가 성장한 거를 느껴요. 감사합니다. I love you.
야, 우리 팀에 마로 시작하는 애가 있어?
<laughs>
야, 우리 팀에 마로 시작하는 애가 있어?
아, 이거 아직 해명을 안 했는데 일단 마크한테 미안하고요. 마크야 미안해. 그리고 저는 멤버들을 약간 그 한국어 이름으로 좀 많이 기억을 하고 있고, 진짜 마로 시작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은 경우 마? 약간 그러면서 진짜 이런 리액션이 나왔던 것 같아요. 마크야 미안해. 이거 최근이네요. 리정님이 동숲을 한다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같이 시작을 하다가 저희 섬에 무가 500벨이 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마침 그 전날 무를 다 팔아버렸던 거죠. 나 혼자서 누릴 수 없다. 팬분들이라도 초대를 하자 해가지고 팬분들이랑 함께 했었거든요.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. 맞아요. 왜 그랬냐면은 제 힘으로 일구고 싶었어요. 사실 이 섬을. 전기가 빠르면 동숲은 재미가 없거든요. 하나하나 천천히 해보고 싶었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마지막 대출 남았습니다. 최고. 이때는 진짜로 멤버들이 운동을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요. 제가 진짜 운동을 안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저는 운동을 하면 다쳐요. 어디가 뭐 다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는 운동을 하면 안 되는 몸이겠구나 싶었는데 이제 구호즈가 뭉쳐서 하는 컨텐츠였었어가지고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자 했었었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. 멤버들의 그 하루 운동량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. 특히 자니는 정말 대단한 친구예요. 끈기와 이 지구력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일단 유타는 저랑 비슷해요. 유타는 뭐 제가 가볍게 이기죠. 유타 보고 있나? 와, 이거 이때 진짜 레전드. 첫콘이었는데. <laughs> 진짜 소중한 게 없어진 느낌 갑자기. 뭐 예를 들어서 맛있게 먹고 있던 빵이 갑자기 갈매기가 낚아챈 그런 느낌이었을까요? 그 뒤로는 이렇게 테이핑을 해서 주시더라고요. 열심히 테이핑을 해주셔가지고 주시는데 다치신 분들이 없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네.
Photo 4, File Not Found.
사실 제 앨범 중에서 가장 마이너한 곡이었는데요. 이때 당시에는 정말 그만해야 하나라는 고민을 하고 있을 시기였고 그 당시에 있던 솔직한 내 표현을 썼던 곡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정말 내가 이 직업을 그만뒀었더라면은 정말 후회했을 거고 그 후회함을 감당할 수 없었을 걸 아니까 겁이 난다라는 표현을 썼던 것 같았고 지금은 그래서 타임캡슐 같은 노래가 된 것 같아요. 나를 위로해줘서 그냥 고마웠던 곡이라고 설명을 할 것 같습니다. 걱정은 너무 안 하셔도 됩니다. 네. 아, 루키즈 때네요. 탈색을 담당하는 멤버가 됐다 보니까 항상 탈색을 하게 됐는데 저도 저의 생머리를 본 기억이 사실 없어요. 조만간 이제 흑발로 돌아올 생각입니다. 그게 언제라고는 얘기를 잘 못하겠지만 팀까지는 밝은 머리를 하고 그 뒤로는 이제 저도 흑발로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
비슷하지 않아요? 저를 말티즈 닮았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. 묘사가 뭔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찾아가지고 올렸었거든요. 근데 어떻게 다들 아시지? 신기하다. 태용이가 어릴 때 보고 귀신이었다고 생각했던 곤충은? 돈벌레. 저희 집에 작은 화단이 있었거든요. 그 돈벌레 크기가 진짜 컸어요. 제 그냥 기억상으로 진짜 이만했어요. 제 손만 했어요. 처음 보는 거니까 그게 귀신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저는 귀신을 좀 무서워하거든요. 지금까지도. 악귀 보고 누가 문 열어달라 그러면 안 열어주잖아요. 암호 5가지 만들어 놓고 이제 그 다 맞추지 않는 이상 열어주지 않을 겁니다. 이게 언제적인지도 잘 모르겠어요. 보통 머리색으로 저는 그때 당시를 구별을 하는데 가늠을 할 수 없어요. 이건 머리도 없어가지고. 뭐 이 짤은 언제까지 나오려고 하는 걸까요? 뭐 진짜 제가 빡빡 빡빡 밀고 나오지 않는 이상 이 짤은 계속 돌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여러분 머리 지금 한 가닥밖에 없는데 다음엔 세 가닥으로 좀 만들어주세요. 짤터뷰 이렇게 태용편 진행해봤는데요. 짤터뷰를 하면서 제 표정이 이렇게 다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됐고요. 앞으로는 좀 더 표정을 조금은 더 신경을 쓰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희 정말 오랜만에 NCT 전체가 참여한 앨범이 나오거든요. 그 앨범의 이름은 골든 에이지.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, 미래, 그리고 과거, 이 모든 순간은 우리들의 황금기다 라는 뜻을 담은 앨범이 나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그리고 저 태용, 엘르, 그리고 로에베, 그리고 짤터뷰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안녕. 아니야, 멋있게 해야죠. 안녕. 저는 사실 이 표정이 멋있다고 생각하고 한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모아보니까 별론데요.